이게 짱이다 얘를 구할 것이고.
이제 얘가 짱이야 진짜.
예?
얘가 짱이에요 진짜.
와, 하한가 딱 살 수 있네.
얘 지려요?
방탄두면 유튜브 또한 500만 빨고 팔 수 있지 진짜로.
진짜라니까.
선생님들 그 방탄눈, 이게 방탄룬이 무조건 살까요 일단은? 얘 근데 이거 비교했을 때 무조건 더 좋은 거예요?
근데
그거 좀 봐주세요.
아니 훨씬 좋네 방탄루니가.
에헤.
아니 똑같이 키랑 몸무게 또 건장 체형이면은 급여도 1사인데 무조건 방탄 쓰죠 형님.
저는 일단 진짜 2.6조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서 좀 이제 손볼 것들 좀 손봐 주십시오. 여러분들 세 분에서. 여기서 뭐 뿌꾸형 저 루니가 들어와도 되고.
자, 루크쇼랑 완비사카 14, 12. 요즘 저게 고급여 풀백에 낄 수 있냐라고 물어봤을 때 절대 아니라고 할 수 있죠.
네네.
최근 고급여 풀백은 16에서 17급여를 사용하는 그 고급여 풀백이라고 합니다.
아, 네.
자, 그럴 바에는 차라리 저기 급여를 낮추고 다른 선수들을 좀 업그레이드하는 게 어떤가. 포그바도 솔직히 저것도 이제 LH 시즌도 되게 오래됐거든요. LH 시즌 같은 경우는 저거는 이제 선사시대까지 넘어갑니다. 저 친구는 좀 보내줄 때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이 상호는 한 방이 있어야 돼. 그 한 방을 해줄 수 있는 진짜 막 2조를 쓰더라도 살 수 있는 한 방의 선수를 사야 돼.
맞죠, 맞죠. 이거는 정확하게 분석하셨습니다.
와. 인정 이건.
저는 솔직히 말해서 호날두.
MC 날도?
아니 이거 사야지 이거.
그거 좋다.
아 역시.
이거 사야지. 이거 쓰면은 솔직히 말해서 한 1년은 우려먹을 수 있어.
피파 17 나와도 이거 우려먹을 수 있어요, 진짜로.
와, 이거 만약에 사면 진짜 꿀생각 나오는 게 쓰다가 조금이라도 휘청되잖아.
이거는 진짜
휘청두 휘청두 도매되면.
근데 휘장이 안 거리죠 일단? 안 거리는 거 아니에요?
이 친구는 휘청거릴 틈도 없어.
아 당연한 거죠.
왜 그런지 알아요?
그치. 너무 빨라.
너무 빨라서.
아 근데 방탄 여러분들 진짜 짝발이 아니야 이 정도면 진짜.
방탄두가 조금 마음에 들었던 게 특징 한번 들어가 주시면은 얘가 예감이 있더라고요.
아 예감. 근데 형한테 예감 중요하네.
예, 저 진짜 이게 있어갖고
그럼 여기에 15까지 땡기면 되지.
TV 발렌시아.
아, 그걸 약발 1인데?
아 그 생지 아니야 그거?
약발 1이야?
약발 1이야 이거 어떻게 써?
약발 1이면 나보다 왼발 못 차겠는데.
야, 근데 이게 진짜 1이 느껴져.
아니 나
왼발로 슛을 때리잖아. 날라가 절로. 진짜 1이 진짜 이거 맞는 스탯이야 이게.
저거는 사실 걷기도 힘들 텐데 약발 1은. 이거 진짜 개좋대요,
근데 이거
개 좋다던데?
진짜.
안 쓰세요?
진짜 근데 말도 안 되게 좋다는 얘기가 진짜 많고.
왜냐면
근데 방탄두 8카가 그래도 이거보다 좋은 거 아니에요?
못 구하잖아요.
임시두.
임시.
임시로 쓰는 건 괜찮은데?
이거 얼마 안 하잖아. 근데 만약 이거 쓰다가 형이 너무 좋아서 내가 보기엔 못 바꿀 수도 있어 진짜.
그 정도예요?
아 진짜.
아이
에헤이, 환상두.
아니 양발도 안 써봤잖아 양발도.
형님 고맙습니다 형님.
못하던데. 방탄두 방탈루니 같이 가지고 있는데 써볼래요?
고맙습니다.
방탄두가 있다는데 조형님? 어?
지려.
아, 이거 한번 써봐도 될 것 같아. 상호가.
자, 큐큐 할까? 알랄리씨 들어오시고 디코 없이 가볼게요. 왜냐면 저기 사람이 많아가지고 한번 살짝 써볼게요. 얘가 그러면은 비오 이거 뭐야? 방탄 호날두 8카. 이 형님 이거 소리를 끄고 쓰시네. 얘가 룬이고 방탄. 어?
뭐해?
<laughs>
이거 게임이 좀 바뀌었어. 메타 바뀌었잖아.
귀엽다? 요렌텐.
뭐해?
뭐해?
자기 팀이 아니라 어색한가 봐.
뭐해?
이게? 뭘 뭐해?
저도 한다 해가지고 뛰어가지고.
되겠냐?
오케이. 까비. 아니 호날두 위치를 모르겠어가지고 어딨니?
밑에 있어 빨간 신발.
어딨어?
빨간 신발 밑에.
자,
맞다.
냥 피파를 못함.
앞에 한번 살짝 주고.
오?
연습 상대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오!
금카 말자. 어차피
오!
이거 잘 만들었다. 인정.
그냥 뭐 이건 근데 이거는 사실 전 사실 이런 걸로는 막 호날두 좋다 이러지 않아요.
이거 인정.
왜? 그냥 이거는 뭐 그냥 만드는 플레이가
이거 상호가 잘했다.
형 저 상황에서 근데 휘청하진 않았네.
아니 저런 거는 이제 MC면 휘청했어 인정.
휘청은 안 하네.
이 씹쓰레기 호날두, MC 날두. 이게 또 너무 호날두를 쓰려고 하면은 이게 얘가 또 생각을 한다고.
오!
세게 찼어, 세게 찼어. 좋았어 근데.
이건 근데 진짜 들어갈 만한데 형이 좀 세게 샀어 진짜 이거는.
잘했어.
이런 거는 솔직히 해줘야 되거든요. 볼게요.
당연히 되죠.
와!
번개도.
되지 당연히.
와!
이상호!
이거는 ZD 잘 걸.
이거는 본인이 잘못 찼어.
오, 그렇지.
와 근데
이런 게 중요하거든.
번개두라는데요?
아, 그래요?
좀 괜찮은데요?
아, 번개도야?
번개두?
아, 그래?
윙 시즌이라 크로스도 좋아.
크로스 크로스!
캡단일 고문님이 말하실 건 아니신 것 같아요.
오케이.
진짜 휘청도 도배되는데요?
그 전에 크로스 올렸어야 되고 사실 저 상황에서 누가 등짝 팔꿈치로 찍는데 안 휘청거립니까?
맞지.
MC 때는 왜 그렇게 욕하시더니?
MC 싸웠어요 진짜 방탄이다.
MC는 안 좋아요 이제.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예.
방탄이다.
에이, 요렌텐데.
괜찮은데. 찔러요 그냥. 됐어.
그렇지, 번개두니까 패스 좋잖아.
됐잖아.
오!
기다렸다 올려요.
오크페노크냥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와, 근데 좋았다.
아, 이런 식으로.
너무한 머리 쿰카 21챔 하베르츠 5카 뭐가 더 낫나요?
골.
FA 김민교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이 자세가 안 좋았어.
그렇죠. 호날두가 ZD가 그래도 좀 안 좋은 편이죠?
예감이 달려자 예감!
에이.
아, 예.
찔러요. 됐다.
이렇게요?
오!
된다니까?
와, 잠깐만.
된다 했잖아요 형님.
와!
아, 슛! D! 골! 아, 슛! 아, 결정이 진짜.
지은민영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저 가 있는데 왜 별풍선이 다른 사람?
잘했다. 오, 인정! 오, 잘 들었어, 잘 들었어, 잘 들었어.
느낌이 있네. 아니, 저거 루니도 좀,
오.
와, 상호 잘한다.
아니, 루니도 존나 좋은데요?
개빠르잖아.
아하이.
아니, 루니도 존나 좋은데?
아하이, 두 말 하면 잔소리지.
아, 이거 뿌꾸형 거 사고 진짜 일단 토치날도 쓰고 있을까?
그냥 못 막아.
아허이, 최고지.
근데 좋은 것 같아, 나는?
아, 그래. 이건 ZW 찌르면 그냥 못 따라오네, 아예. 이거는 어차피 심리전으로 이쪽 위에거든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좀 모자라 보이는 거 빼고는 괜찮았어.
아, 어차피 뭐 수비 보려고 하는 거 아니니까 지금.
그럼.
맞 이거 아니에요?
강준호 씨, 제가 봤을 때는 이 판하고 강준호 씨가 한번 쓰고 저랑 붙어봅시다. 아, 제 팀이랑 붙어보면 그거 딱 알잖아요.
오케이.
저도 어차피 대충 2점 핸디 받으면 요즘 프로게이머로 다 비비거든요. 아, 강준호 씨 실력 보면 딱 알 것 같아.
늦게까지 보니까 어버지
아니, 보경이를 해보던가.
아이, 버기하고 쉽잖아, 근데.
할 거면
뭐라고?
좋아.
아니, 형은 존나 못해, 진짜로.
내기해. 아, 내기해.
아, 얘 삐져.
아,
얘가 이기니까. 왜냐면 나는 형들 완전 그냥 바닥 이미지잖아.
이상호인 레드벌룬 5개 감사합니다.
얘가 나한테 지니까 그냥 똑같은 바닥인데
이라는
아니, 근데
존나 열받아해. 아니 얘가 왜 저 이 사람한테 그때 삐졌잖아요.
저 안 삐져요, 그런 걸로.
동그란
이게 준호는 에바고, 나 봉훈이 같은 경우나 버기 형은 잡아요, 내가 진짜로.
개조하기 전
우리 상호 씨는 공사를 그렇게 잘해도 모른다.
<laughs> 귀엽긴 하시다.
<laughs> 네.
귀엽긴 하셔. <laughs> 좀 친해. 귀엽네.
편한 대로 하세요.
<laughs> 저 이미 편해.
갑니다.
이미 편해.
네, 땅오디.
아니 솔직히 말해서 봉훈이 와야 돼. 진짜 나 잡으려면.
Cute.
아 형 진짜 나 못 잡는다니까?
너 나한테 맞고 화났었어, 땅호야.
농담이 아니라 나 못 잡아 형.
응, 아니고. 응, 아무것도 못하고. 방코트.
죄송하지만 저를 잡기가
응? 줄 데 없어. 줄 데 없고 리제고 고급여 풀백. <laughs>
<laughs> 네, 바란이고요.
아이고, thank you얀.
네, 뭐 찔러보시던가.
서로 무지성
네,
존나 빠르다.
ZW 야, 깎아서 ZD.
네, 바로 났어요.
와, 인정.
오.
오!
크로스 온 레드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까비.
와, 눕노 니는.
<laughs> 들어가요. 이렇게 시원하게 미키타리안으로 들어간다 말했어요.
예. 예.
들어가요.
예.
들어가요.
예.
들어간다니까 이 양반이.
예. 줄 데가 없네요.
들어가요.
줄 데가 줄 데가. 다시 가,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저 가요.
예.
사이드 가요.
예, 크로스요.
안 막으세요?
앞에 빠르게 빠르게 사심이 빠르게 빠르게 앞으로. 저 뜁니다. 무지성 챗. 어이 뭐야. 무지성 챗. 어이 뭐야.
형! 좋아.
뭐 하세요?
아니, 한 번씩 바보인 척을 해야 돼.
존나 웃겨서 채팅창에 물음표도 안 올라옴. <laughs>
못 뚫는다고 바라는.
아이고 아파 아파라. 어이 반칙 아이가 이거.
자, 라르손인데요. 안녕히 계세요.
어이 왈로 이거.
먹으시면 돼요 이거.
오케이.
와, 진짜. 왔다.
마 갑니다. 땅오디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니 그러니까 안 잡힌다고요.
아이고 간다고 해 간다고 해.
그러니까 안 잡힌다고요 선생님.
역크로스 왜 이러네. 뭐야 키가 작다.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이거 3티어 대결 5개 감사합니다.
이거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형들 역시.
아, 괜찮겠다, 괜찮겠다, 괜찮겠다. 오! <laughs>
아니 그러니까 버기씨의 치명적인 단점 내가 말해줄게.
뭔데요?
버기씨는 내가 보여줄게.
예.
버기씨는 키컨을 못해.
아니, 할 필요가 없다니까 뭐. 아, 안 되겠다. 나 이거 한 골 더 넣어야겠다. 아, 이거 상호. 이거 뭐 와이럽노 이거?
뭘 수비해, 수비해.
아니 게임 와 이렇노 이거. 크로스 갈 줄 알았지? 밑에 주고 앞에 줘. 아유 램파드 밑에 꺾어서 ZD.
와!
수궁 스페인 공수.
<laughs>
와.
안녕히 가세요.
와, 키커, 아!
안녕히 가세요.
아, 이거 좀 억울하다, 인정.
이거 억까당했다.
이거 좀 억까 인정. W 됐을 것 같긴 한데.
죄송한데 제대로 가도 되죠?
아, 들어와 들어와.
초대 드렸습니다.
온인데 온이.
도야캠의 얼굴 너무 들이대지 마.
간다!
진짜 귀신 같아서 무섭다.
자, 들어가자!
아,
상호씨 나오면은 툭스! 상호씨!
나 전자녀 때문에. 아, 나 전자녀 때문에. 아.
상호씨! 상도동의 족밥, 피파의 개족밥, 상도 이상호, 상도 이상호.
넘겨주시.
아, 춤추는데 씨, 왜 넘겨요?
아, 네.
에. 와,
야, 수비하기 존나 편하지.
예.
와!
아니, 땀이 아이고.
번개도!
땀이 아이고. 아, 잠깐, 가비. 어느 소음도 땀이 아이고. 나오씨. 스쿨존. 예, 네, 감사합니다.
네, 뻔해.
<laughs> 라이브로 맞아보니까 어때, 스쿨존. 아. <laughs>
그러니까 이런 거나 막으시라고. 뭐 장난치시나.
야, 상호야, 침착하게, 침착하게.
그러니까 이 먹어 넣었어 이미. 아.
키키키키.
와, 뭐야?
아, 봐.
그렇지, 레퍼리 잘 보네. 아, 잘 봐.
보면 되지.
제대로 잘 보네.
오.
자, 깔끔하게 넣어주면서.
야!
그러니까 루니나 호날두로 제 마음을 불을 좀
스쿨존만 안 했어도.
리엘님 에그벌룬 5개 감사합니다.
지펴보시라고요.
공기팡! 자, 보고 봐. 저 위쪽 어떻게 할 거야, 상호 씨?
맞다.
가운데 기다리는 게
여기 가서
와!
세이!
근데 진짜 빠르다, 공 가는 거.
지우! 자, 감사합니다.
개 빨라.
자, 뿅!
근데 내가 써보니까 진짜 좋다. 또 가네, 또 가네.
마음님 에드벌룬 5개 감사합니다.
벌레 컷!
우와!
와!
<laughs> 그게 아니야?
상호 씨 어때요? 예.
아니 뭐 좀 귀여우시네.
아, 그럼 이 패턴 안 써야겠다.
이건 그러니까 여기 루니도 나쁘지 않아.
좋다, 좋다. 좋다.
귀엽냐 그냥.
요, 상호.
봉훈아, 장난을 칠 때가 아니야 나랑 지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상호 씨. 상호 씨 죄송해요. 제가 까불었네요. <laughs>
봉훈 씨.
어?
아, 예?
상호 씨. 뭐 유격체조예요? 왜 이렇게 몸을 비틀어요?
자, 봉훈 씨.
<laughs> 예.
봉훈 씨, 저 왔어요. 막는다.
좀 까다롭긴 하네.
공격이 쉽지 않지. 공격이 쉽지 않지.
맞다. <laughs> 개꿀 둘이 그렇지.
아니
<laughs>
상호 씨, 키퍼를 함부로 나오면 안 돼요.
루니가 존나 빠른데?
시원하게 한번 돌려드리고, 자. <laughs>
<laughs>
와사바리.
진짜 빨라요?
아니, 뒤에 침?
아, 진짜 좋아요. 그냥 보셨잖아요. 상호님.
네.
제가 운이 좋았습니다.
아 근데 이거 루니도 존나 좋지 않아? 루니도 존나 좋아하는 것 같은데?
루니를 먼저 사, 형.
예.
그리고 토츠나를 땜빵을 쓰고 있자, 일단.
그렇게 쓰고 있다가 나중에 그거 살 수 있으면 바꾸는 걸로? 꾸형한테 한번 물어볼까요? 진짜 주는 거 맞는지 일단 확실하게 해야 되잖아. 꾸형!
형, 저 방송 중인데 통화 가능요?
어, 가능해.
루드굴리트 오카 보고 진짜 저 울었어요. 진짜 너무 축하돼. 너무 축하해 형 진짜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상호는 그렇게 눈물이 많은 사람이 아니야.
<laughs> 형님 다름이 아니오라 제가 소식을 들었는데 형 그 루니 방탄 8카를 판다는 소식이?
어, 맞아, 맞아. 팔 거야.
누구한테 팔아요 형?
모르겠어. 그냥 장기자랑 잘하는 사람?
<laughs>
아니야, 아니야. 상호야, 그거 너 사고 다음에 그거 하자. 그 주먹이 온다.
주먹 연달 하자고요 저랑? 자, 1분 30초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
어, 형 어차피 맨유 이제 안 하고 다른 팀 하니까.
진짜요 형? 그러면 저한테 팔 수 있는 거예요 형?
그럼.
진짜. 형 그럼 돈 마련해 놓을게요.
알겠어.
사랑해요.
아이.
아 이제
방탄은 신규 시즌이라 그럴 만한 가치가 있어.
맞지? 였어?
그러면 BP를 1조 2천억만 가지고 있어. 다른 거 사고 1조 2천억. 형, 나 돈 이거밖에 없어 형. 형 이거 주면 안 돼 형. 이거 한번 가자. 야, 막말로 맞잖아요 형님들. 루니 1조 맥도 저래 떨어질 줄 어쩌겠노 맞다 형. 아 그러니까 그래 사야지 평탄화 간다니까. 역시 브레인이다 브레인. 재미삼아 강화 슛.
강화를 하시고는.
강화를 아니 근데 이걸 또 너를 위해서 그걸 다 쓰신다고요?
아 가자! 보고바! 제발! 밥! 밥 먹자. 배고프다. 밥 먹자.
아유 시원하다.
시원하죠. 밥 먹자, 밥 먹자.